예, 오늘이 동지달 초하루입니다. 그래서 이제 동지 섣달, 이제 금년도 음력으로 따져도 얼마 안 남았습니다. 제가 엊그제 오대산 금강경 기도 봉찬회 끝에 오대산에서 문광스님을 초대해서 법문을 듣었는데 생각보다는 얼굴이 많이 돌아오셨더라고. 돌아오시고 목소리도 또렷또렷하고 삼동 더위 추인데도 그 추운 월정사에 천여 명이 이렇게 오셨더라고. 그래서 월정사 주지이신 정념 스님과 그것을 총괄하는 자연 스님의 원력이 아닌가 이런 생각을 듭니다. 그 법문 중에, 문광스님 법문 중에 아주 중요한 부분을 말씀을 하셨어요. 우리가 대승기실론 소에 원효 스님이 지은 대승기실론 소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금생에 기억하는 죄, 그러니까 우리가 살면서 금생에 기억하는 죄는 불교에서는 참회로, 참회하면은 그 죄를 소멸시키기가 있고, 기독교에서는 그것을 회개다고 하고, 그 다음에 천주교에서는 고해성사라고 이렇게 얘기죠. 그래서 금생에 우리가 이때까지 살아오면서 죄와 업장은 참회를 통해서 그것을 소멸시키기가 있는데, 타생겁내 숙세죄를 지은 그 업은 어떻게 해결하느냐. 원효 스님께서 분명히 말씀했어요. 삼매를 통해서 이 전생에 오랫동안 숙세에 지은 업을 소멸시켜. 삼매라는 건 뭐냐면 주관과 객관이 하나가 되는 것이고, 동정일려, 오매일려, 몽중일을 통해서 제8 아뢰야식을 박살내는 거라. 그래서 참선을 통해서도 제8 아뢰야식, 삼매를 통해서 제8 아뢰야식을 박살낼 수가 있고, 염불을 통해서도 박살내. 그러려면은 염불을 하든 참선을 하든 주관과 객관이 염불하는 나와 염불과 하나가 되어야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분명히 원효 스님께서는 지금부터 1600년 전에 삼매를 통해서 우리의 숙생의 금생의 업만 녹이는 것이 아니라 타생겁내 쭉 지어놓은 업장을 소멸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영가전에 제를 지내고 천도를 할 때도 우리가 금강경의 삼매를 통해서, 삼매는 한 생각도 일어나지 않고 생각이 끊어진 자리, 생각이 끊어진 자리가 삼매자리라는 거예요. 그래서 금강경을 하든 천수경을 하든 천도를 지낼 때 그 주관과 객관이 하나가 돼서 생각이 다, 그러니까 생각 이전에 그 자리에 가면은 금생에 지은 업만 소멸되는 것이 아니라 오랫동안 타성겁내 숙세에 지은 업장을 소멸할 수 있다. 원효 스님 말씀인데 이것을 문광 스님께서 표현했죠. 이 방송을 듣던 분들 있습니까? 어떻게 내 얘기가 이해가 됩니까? 결국에는 삼매를 통해서 육식, 칠식, 팔식인 아뢰야식을 박살내는 것이 바로 깨달음이고 우리들의 수행의 목표라는 게. 그래서 이제 가장 빨리 가는, 깨달음에 가장 빨리 가는 방법이 옛날 중생들은 염불을 통해서 갔고 상근기들은 삼매를 통해서 화두를 박살내고 깨달음을 얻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이 염불을 하더라도 항상 주관과 객관이 하나가 돼야 한다는 거예요. 주관과. 그러면 우리가 제사를 지낼 때도 내가 금강경을 꾸준히 읽는단 말이에요. 그러면 나와 내 업이 소멸됨으로써 그 영가의 업도 소멸이 되는 거예요. 결국에는 선정과 지혜가 아뢰야식을 박살내는 것이 깨달음이다. 요 부분 이해가 하면 됩니까? 예. 그래서 염불을 하더라도 하나를 하더라도 반야심경을 하더라도 그것을 꾸준히 꾸준히 하다 보면은 생각이 탁 끊어진 자리, 생각 이전의 자리로 딱 돌아갔을 때 깨달음을 얻을 수가 있다. 깨달음이 어렵지는 않습니다. 단지 우리들이 이것을 행동으로, 그래서 사람을 바꿀 때, 운명을 바꿀 때 성격을 바꾸라고 한단 말이야. 근데 성격을 바꾸란 말은 틀린 말이야. 생각을 바꿔요. 생각을. 생각을 딱 바꾸면은 착한 사람이 되겠다. 그러면 생각을 바꾸면 이것이 행동으로 드러나고, 행동이 착한 생각이 업이 되고, 업이 운명으로, 삶으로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한 생각을 돌이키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예를 들어서 못된 사람을 봤을 때도 내가 한 생각 다, 저희도 본래는 부처인데 안 됐다. 그러면서 그 사람을 위해서 축원하고 자비를 베풀어주고 생각을 바꾸면은 세상 사람들이 다 부처로 보인단 말이에요. 제가 어제 40년 동안 정말로 그 40 몇 년입니까? 선우사사부터 한 50년 가까이 일기를 쓰고 늘 메모를 해서 써놓은 제 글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그 2018년도에 사유수 보살님이 책을 내자, 책을 내자 해가지고 제가 통도사 살면서 뒷방에서 밤 9시부터 새벽 1시까지 글을 쓰고, 그다음에 아침 저녁으로 500개를 하면서 그 글을 써가지고 3개월 만에 선원일기가 나왔잖아요. 그래서 정말로 이 불교방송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선원일기를 보고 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했고, 특히 운문사 강원이라든가 강원의 그 사교반에서는 특별 그 책을 놓고 특별 강주 스님이 강의를 했고, 저도 직접 마곡사 연손에 가서 많은 스님들을 놓고 제가 선원일기를 강의를 했단 말이에요. 그래서 굉장히 요 근자에 나온 책으로서는, 그러니까 이 책이 1978년도부터 2018년도까지 한국 선원의 생활과 흐름과 수행을 종합해 놓은 책인데 굉장히 각광을 받았어요. 그리고 지금도 그 책으로 인해서 제가 방송을 하고 있는데, 불광출판사에서 저한테 스님 글 써놓은 것을 좀 주십시오. 불광에서도 책을 만듭시다. 무려 어제까지 5번을 찾아왔어요. 그 사람들이. 어제는 편집자, 편집이사까지 찾아와서, 그래서 제가 그저께 저녁에, 야, 불광에서 이렇게 대한민국에서 가장 불교책을 잘 내는 출판사에 이렇게 하는데, 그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약을 올려, 나를 약을 올려. 스님 지금은 선방도 하고 방송도 하고 사부대장 서울에서 사부대중 선언을 하는데 스님이 가장 요즘 핫하고 잘 나갑니다. 만일 스님이 방송을 내려놓고 선방을 못하고 그냥 이름 없는 노승으로 전락한다면 스님이 아무리 감동적인 글을 써도 세상 사람들은 예민합니다. 그러면서 글 잘 쓰는 사람은 세상에 많습니다. 아주 글을 잘 쓰고 정말 잘 쓰는 사람은 많은데 신심과 원력으로 대중을 이해하는 스님은 드뭅니다. 지금 스님이 이 책을 내지 않으면 스님은 후회할 거예요. 40년 넘게 절에서 밥 먹고 시주분을 받은 사람이 어찌 글을 놓고 안 쓰고 이걸 사장을 합니까? 나를 약을 올리더라고. 정말로 약을 올리더라고. 그 사람들이 상술인가는 모르지만은, 그래서 내가 그저께 저녁에 뭐라고 했어. 그래가지고 내가 40년 넘게 써놓은 글을 한 보따리, 정말 한 보따리를 주고, 그 다음에 컴퓨터에 있는 그동안 저장해 놓던 것을 다 주었습니다. 쉽게 말해서 나의 영혼, 나의 삶을 다 던졌어요. 그 사람들이 딱 글을 보되 이것은 한 권으로는 안 됩니다. 시리즈로 내겠습니다. 그러면서 지범스님의 선원일기 제2탄이 내년 4월 초에 나옵니다. 개인적으로는 사유수 보살님한테 미안하지. 왜 그러냐면 그분이 나를 발굴해가지고 세상에 알렸잖아요. 그 인연으로 내가 방송을 하고 선방도 지었잖아요. 그렇지만은 인연이라는 것은 영원하지 않아. 아마도 사유수가 나한테 와서 그런 얘기를 나한테 했으면은 내 생각이 바꿔졌어요. 근데 이 사람은 당연히, 당연히 자기한테 줄 것으로 생각하고 당연히 받. 그래서 내가 메시지를 보냈어요. 난 그걸 못 주겠다. 그래서 사유수와의 인연은 이걸로 끝나고, 불광은 큰 콧대는 불광이 4번, 5번 와서 상고처를 했어. 제 생각이 제가 불광한테 책을 준 게 잘못된 겁니까? 어떻습니까?
인연 따라가는 거죠. 뭐. 인연 따라.
네?
인연 따라 하는 거.
인연 따라.
네, 인연 따라 모든.
그래서 그저께 저녁 결정해서 어제 시집을 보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는 내 성격이 너무 솔직해가지고 있는 걸 하나도 속이지 못하고, 그래서 그 사람들은 하는 얘기가 스님이 글을 잘 쓰는 것이 아니라 너무 진솔하기 때문에 자기들은 이 책을 꼭 내야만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결국에는 제 허물을 세상에 드러낸 겁니다. 이야, 이거 뻔뻔한 사람, 글 쓰는 사람들은 보통 뻔뻔한 게 아니야. <laughs> 보통 뻔뻔한 게 아니야. 내가 생각해도.
정말로 그 생각을 다 드러내야 된단 말이에요. 아무라도 글 쓴 건 아닙니다. 아무리 글을 잘 써도 정말 필력이 좋아도 이것은 진실하지 않고 사람을 감동하지 않으면 삶이 법정스님이 글이 대한민국 국민을 울린 것은 뭐냐면 법정스님이 글도 잘 쓰지만은 삶이 너무나도 아름다운 거예요. 그렇죠? 법정스님보다는 글 잘 쓰는 교수는 많습니다. 그러나 법정스님은 부처님 법을 법이 실천했기 때문에 법정스님 글이 삼천리 방방곡곡을 울리고 법정스님이 떠난 지 10년이 됐지만은 우리들 가슴 속에 국민 스님으로 남아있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튼 시집을 보냈지만은 시집을 가서 <laughs> 아들, 딸 잘 낳고 제 글이 그 사람들이 그러더라고. 너무 진솔하고 너무 수자로 살면서 서울에다 이렇게 내가 만일 주지로만 살았으면 이 사람들이 안 올 겁니다. 사부대중 선원을 지어가지고 이게 돈 많은 절에 지었으면 안 올 거예요. 안 된다는 것을 신심과 원력으로 우리들이 내가 만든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보문선원을 출현시켰잖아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신해서 글을 썼을 뿐입니다. 내년 4월달이 기대가 됩니다. <laughs> 그 기도 중에 홍진기 사람이 있습니다. 홍진기라는 사람은 그 고향, 지금 일산이 고향인데 홍라희 씨 아버님이죠. 아버님. 그분이 경성제국대학, 지금 같으면 서울대학교 법대를 나와가지고 고시합격이야. 그래가지고 초임 검사를 해. 그래가지고 승승장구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법무부 차관, 법무부 장관, 1958년도에는 내무부 장관 하잖아요. 내무부 장관을 하는데 1960년도에 4.19가 일어나잖아요. 3.15 부정선거를 해서 이 홍진기 내무장관이 사형언도를 받잖아요. 사형언도를 받습니다. 아니요, 제가 오늘 확인했습니다. 법무장관으로 나왔는데 인터넷 확인하니까, 그러니까 이게 법문이라는 게 차관, 법무부 차관, 법무장관으로 알고 있는데 인터넷 확인을 하니까 그 당시에 내무장관을 했더라고요. 인터넷이 잘못되는 건 모르겠습니다. 이 법문을 이렇게 해보면은 조사도 하지만 확인이 돼야 이게. 그래서 저도 깜짝 놀랐습니다. 그래서 3.15 부정선거로 사형 선고를 받았는데 이 홍진기 씨 어머니가 허씨 부인이잖아요. 허씨 부인. 허씨 부인이 홍진기 씨, 그러니까 며느리를 부른 거예요. 그러면서 너나 나나 나도 아들을 잘못 둔 죄로 아들이 사형언도를 받았고 너도 복이 없는 집에 와서 남편이 사형을 받았지 않냐고요. 그러면서 머리를 딱 자기 허씨 부인이 머리를 잘라버려. 물을 한 방울 떠오라고 한 거예요. 그러면서 내가 일주일 동안 관세음보살을 부를 테니까 내가 죽든 살든 절대 문을 열면 안 된다. 문을 열면 안 된다. 그리고 문을 딱 닫고 이 보살이 이제 그 집에서 허씨부인 방에서 계속 관세음보살을 부른 소리가 바깥에 들리는 거예요. 근데 일주일이 딱 되는 날 정오 뉴스에 발표가 해. 홍진기 15년. 문을 막 탁 두드린 거예요. 어머니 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허씨 부인은 일주일 동안 그 물이 한 모금도 마시지 않고 일주일 동안 삼매 들은 거예요, 보살이. 그래가지고 홍진기 씨 딸이 누구냐면 홍라희잖아요. 그렇죠? 홍라희. 홍진기 씨는 그 뒤에 중앙일보 회장도 했고 동양방송 사장도 했고, 그래서 허씨 부인의 관세음보살 삼매가 남편을 살린 거라. 그래서 정말로 우리가 기도를 하든 참선을 하든 이렇게 일주일이라도 목숨을 다 내놓고 내놓고 하면은 자타일시 성불도하다. 우리는 내가 부처라는 것을 100% 믿는 것을 신심이라고 하잖아. 신심. 내가 부처라는 것을 안 믿으면 중생이단 말이에요. 내가 부처라는 것을 100% 믿으면 초발심시 변정각이 되는 거예요. 바로. 우리는 다 내가 보살님 부처입니까? 하나도 안 믿어. 근데 이것을 믿는 순간에 생각이, 삶이, 행동이, 습관이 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무리 절에 다녀도 절에 다녀도 믿음이 없으면은 기도 성취를 할 수가 없어요. 설치가 없어요. 이게 나처럼 배운 것이 없고 내 생활을 글을 쓰는 사람도 글을 썼는데 내가 배운 것이 없고 수행도 없지만은 나는 내 글을 통해서 무중생들이 깨달음에 가는 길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된다면은 내 챙평은 무릅쓰고 내 오장육부 영혼까지도 다 성금내 그런 영혼까지도 글로 내놨잖아요. 이거 용기 아니면 못합니다. 자기 얼굴 뻔뻔히 들고 가려면 자기 생각 못 드러내요. 그래서 신심, 비록 내가 많이 배우지 못했고 글을 잘못 쓰지만 내 글을 통해서 국민들이, 불자들이 깨달음의 길에 신심을 내고 깨달음의 길에 갈 수 있다면은 내 하나 손가락질 받더라도 글을 내야 쓰겠다. 글을 써야 쓰겠다. 그러면서 저는 한 번도 일기를 안 써본 적이 없어요. 뭐뭐다 했다 그것이 아니라 그날의 중요한 것은 노트로 체크를 했어요. 노트로 체크. 그래서 저한테 거짓말하면 딱 잡힙니다. 왜 그러냐면 무심코 던진 얘기지만은 제가 중요한 것은 체크를 하기 때문에 나한테 거짓말하면 그래가지고 그 사람들을 속내를 제가 정말 많이 봅니다. 몇 월 며칠 날 몇 시에 무슨 얘기를 했는데 말을 바꿔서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몇몇 말은 않겠지만 세상에는 거짓말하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늘 바르게 정직하게 살면 울림이 있습니다. 거짓말 하다 보면 이게 습관이 됩니다. 나이가 먹어서 거짓말하면 저 사람 믿지 않아요. 그래서 늘 칼날 위에 살면서 자기를 점검하고 자기가 살아온 것을 노트로 정리해서 이렇게 살면은 바르게 살. 수행도 마찬가지, 수행도 마찬가지. 그래서 진실하게 자기 삶을 진실하게 살고 신심 있게 살고 내가 부처라는 것을 100% 믿는 사람은 삶이 달라져. 삶이 달라져. 그래서 우리 보문사는 정말로 이번 철에는 공부 잘하는 스님들이 와가지고 이렇게 우리 신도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와서 축원해주고 도량 청소해주고 그 다음에 법공양하고 포살하고 이런 것들이 조그만 절에서 하는 것지만 많은 것 같지만은 일중일체 다중일, 일즉일체 다즉일, 세계는 하나로 연기로 연결되었다는 거예요. 우리가 보이지 않는 삶을 살아도 내가 어떤 생각을 하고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이것이 우주 법계에 영향을 미칩니다. 그렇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한 생각을 바르게 살면은 행동이 달라지고 그것이 습관이 되고 그것이 삶이 되고 운명이 됩니다. 보문사에 선원이 들어설지 누가 알았어요? 내가 이거 지을 할 때 다 미친놈이다 하겠지. 그래도 좋은 분들이 마음을 모아주시고 지금도 그래요. 저 선방에 들어가 보면 스님들이 야, 모양새는 그렇게 100% 좋지 않지만은 안에 들어가면 너무 잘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사를 했던 그 김몽용 거사님이든가 김달용 거사님 박수 한번 쳐주세요. 그렇게 잘 했죠. 그 안에 들어가 보니. 예. 그래서 그런 인연들이 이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신심, 원력, 자비로 우리가 나이는 먹었으지만 항상 부처라는 마음을 가지고 부처님의 가르침을 실천하고 그 세상에 자비로 어울렸을 때, 아울렸을 때 대한민국이 불국토가 된다는 거예요. 아무튼 불광에서 내년 꽃피는 4월 달에 지범스님의 책이 나옵니다. 여러분과 함께 한번 지범스님의 책이 대한민국의 꽃을 필 수 있도록 바라봅니다. 고맙습니다.
나무영삼불멸.